안녕하세요, 론킴입니다. 오늘은 임진강 썩은소 건너편으로 나왔고요. 쏘가리 낚시하러 나왔습니다. 어제 비가 많이 안 와서 물색은 굉장히 좋고요. 낚시해서 나올지 한번 오늘은 좀 늦게까지 한번 해볼 생각이고요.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날짜가 구월 이십오일 오후 다섯 시 사십오 분 낚시 시작하겠습니다. 저 위에 두 분 계시네. 파이트! 아이고, 야, 첫 수에 끄리가 나오네요. 아유, 끄리가 나오네. 어떻게 첫 수에. 잘 가라. 첫 수에 끄리. 저 다리 아래도 한 분 계시네. 이쪽으로 좀 많이 나오셨네, 사람들이. 아, 여기도 이 건너편 여기는 처음 들어와 보는 포인트라서 지형을 잘 모르겠네요. 건너서 저기 여울을 공략을 해야 되나? 처음 들어와 봐서. 아, 저쪽 다리 아래도, 저쪽 아래 두 분 계시네. 아래 두 분, 위에 두 분. 예전에 여기 사마리 왔을 때는 저 건너편에서 해봤는데 그때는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야, 여기도 반대편 여기를 어떻게 지도 보고 찾아와 봤는데, 포인트 지형을 모르겠네요. 어떤지 바닥 지형을. minnow로 좀 때려보다가 안 나오면 웜으로 공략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이, 물이 안 흐르네 이쪽은. 야, 저 위에 두 분 하고 계셔서 올라가지도 못하겠고. 많이 깊은가? 어우, 깊어 보이는데 여기. 바이트! 아, 빠졌다. 아, 컸는데. 야, 뭐냐 이거. 저기. 야, 컸는데. 야, 힘 엄청 썼는데 이거. 아, 바꿔보자. 하, 이거 바꿔보자. 색깔을 바꿔보자. <clears throat> 바이트! 아, 바이트! 아, 뭐야. 왜 못 먹어? 하, 왜 못 먹지? 두 번이나? 바이트! 오, 힘든다. 오, 야, 오우, 아이고, 야, 아유, 쏘가리 한수 했습니다. 아, 이쁘다. 잘 가라. 바이트! 아, 다 고만한 사이즈인가?
어? 이런 자동방생? <laughs> 아, 자동방생이네. 어차피 놔주려고 했는데 작아서. 지금 것도 한 이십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이십 사이즈만 나오네. 여긴 이십, 한 이십이? 이 정도 될 것 같은데. Bite! Falling bite. 야, 야, 아, 쬐깐한 게 폴링 바이트 했나 보다 이거. 폴링 바이트. 야, 끄리가 폴링 바이트. 야, 잘 가라. 야, 끄리 두수. 조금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 바이트! 다 와서 먹네. 와. 아, 이게 짜치들만 나오네. 아, 너 게임 껴야지 안 되겠다. 몇 마리나 잡나 한번 쳐봐야겠네요. 와, 미안하다. 게임 껴야 되겠다. 바이트! 다 와서 무네. 야, 이십 다마가 안 되면 놔줄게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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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너무 작습니다. 야, 너무 짜치다. 너는 너무 작아서 놔줄게요. 얘는 잘 가라. 아, 수온이 그렇게 차갑지 않아요. 한탄강보다 많이 따뜻한 것 같아요, 임진강물이.
바이트! 야, 야, 진짜. 야, 사이즈들이 왜 다 고만고만하냐? 야, 다 고만고만한 사이즈만 나오네요. 야, 여기도 짜치들 손맛 보러 오기에는 되게 좋은 곳이네요. 그냥 잔씨알들 손맛 보기에는 여기 원래 이런 포인트인가? 잔씨알들 엄청 많이 나오는데 여기는요. 야, 아이고야, 따라왔는데 조금만 아래로 더 내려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저쪽 아래 포인트가 더 좋아 보여요. 근데 왜 포인트를 모르니? 이건 뭐 저 위로 두 분 계셔서 못 올라가겠고요. 저쪽 상목 치고 싶은데 두 분이 계셔요, 저기. 그래서 저기 못 올라가겠고, 이따가 저는 또 불도 켜야 돼서, 야간 낚시하면 불도 켜야 돼 가지고 민폐잖아요. 그리고 여기 포인트가 어떤지를 몰라서 진짜 참 답답하긴 한데, 물이 많은 거, 전에 왔을 때보다는 물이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전에 왔을 때 여기가 물이 이쪽 건너편이 어땠는지 기억이 안 나네. 좀 해보다가 민어에 자꾸 잔씨알만 붙으면 웜으로 갈아 껴야 될 것 같아요. 피딩인 것 같은데. 바이트! 오! 아, 또 빠졌어. 하. 야, 뭐냐, 이거. 야, 진짜 이게 사이즈 되는 것 같은데. 제대로 안 걸리지, 훅이? 야, 드랙 풀리고 나가는 소리가 장난 아니었는데. 라이트를 준비를 해야 되겠네.
야, 짜치들의 반란이네, 짜치들. 작은 쏘가리 또 한 수 했습니다. 와, 이쁘다. 잘 가라, 너는. 음. 화이트! 화이트! 어우, 힘준다, 이거. 사이즈가 나올, 나오겠는데, 이거? 아, 야, 야, 오, 사이즈 나왔어. 사이즈 나왔어. 하, 쏘가리 한수 했습니다. 야, 지금 거머리 붙어있는 걸로 봐서는 여기에 거머리 아니구나. 쏘가리 한수 했는데, 야, 이쁩니다. 이십, 한 칠, 팔 정도 되겠네. 어, 단차는 드랍 샷이고요. 단차는 한 이십 센티미터, 이십오 정도 준 것 같고요. 이십오 센티미터에서 삼십 정도 줬습니다. 단차는 드랍 샷. 자, 깨는 거는 이쪽으로 이렇게 C-tail이 위로 가게 해서 이렇게 끼고 드랍 샷 한번 써보겠습니다. 나올지 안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물 한 잔 먹고 시작하겠습니다. 아, 갈증난다. 아, minnow에 입질이 없어서 웜으로 한번 쳐보려고요. 드랍 샷으로 한번 공략 한번 해보겠습니다.
공돌은 이게 몇 호지? 이게 산지 오래돼가지고 이게 몇 호인지는 모르겠는데 오 그램 짜리일 거야 이게. 돌이 있네. 아, 끊어졌다. 음, 쇼크리도 나왔네. 셋, 다섯, 여섯, 일곱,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음.
쇼크리더가 터져서 이렇게 묶었습니다. 쇼크리더 캐스팅 해보겠습니다. 아, 엄청 걸리네 여기 오늘. 뭐야, 던지자마자 오늘. 아, 또 끊어졌어. 씨. 보시면 보리봉돌 채비에서 여기 밑에만 날아간 거예요 지금요. 쇼크리더는 그대로 있고.
한번 이동하는 게 일이네요. 아이고야, 힘들다. 한번 이동하는 게 일이에요. <clears throat> 휴, 힘들다. 왔어. 바이트! 야, 제대로 먹었네. 아주 그냥 속, 속 먹었네, 속. 작지만 이십, 이십 정도 되는 거. 아, 이십 정도 되는 거 드랍 샷으로 한 수 했습니다. 야, 제대로 먹었네. 아, 드랍 샷으로 한 수 추가했습니다. 아, 이쁘다. 잘 가라. 왔어. 바이트. 야, 이게 뭐 점점 더 작아지네. 어떻게 해. 아, 드랍 샷으로 또 한 수 했는데 좀 더 작네요. 야, 사이즈가 이렇게 안 나오지? 야, 너무 작다 이거. 또 한 수 추가했습니다. 잘 가라.
파이트! 야, 너무 작다 이것도. 짜치들만 있네. 어휴, 드랍샷으로 또 환수했습니다. 아, 씨알이 너무 자네요 지금. 가서 엄마나 아빠 데리고 와라. 음. 오늘 잡은 것 중에 이게 사이즈가 제일 크고요. 아홉 시 조금 넘었는데 늦은 시간까지 해봤는데 안 나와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